오, 준서 땀났어. 잘 갔다 왔어? 뭐 이렇게 또 많이 받았어? 왜 이렇게 땀이 나? 어?
뭐,
뭐야? 뭐 이렇게 땀이 나?
던킨.
어? 뭐 이렇게 많이 흘렸어? 가슴에?
아니, 이거 먹다가 쭉 났어.
어. 그 위쪽에 올라가면 돼.
내가 빨대를 뽑았다?
어.
빨대를 타고 주스가 올라와서 내 몸을 쭉.
으아! 맛있는 거 먹었어?
이게 간식이야.
그게 뭐야? 덩.
먼치킨?
우와.
알고만 나 이거만 하고.
좋겠다. 뭐 이렇게 먹을 걸 많이 줘. 어, 간식 먹으러 교회 가는구나. 뛰지 마, 위험해. <laughs> 일로 와. 준서야, 네가 뒤에 타 이번에는. 준서가.
뒤에 타라.
그냥 준석이가 뒤에 타.
뒤에 타라고.
준서야, 네가 이번에 뒤에 타야지. 빨리 뒤로 가.
아, 여기가 더 시원해.
얼른. 에어컨 니들 쪽으로 해갖고 더운데. 재미있었어?
네.
우와, 옷도 멋있네. 준서야, 옷 멋있다. 주제가 뭐야?
우리 선물이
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.
우와, 준서가 주제가 뭐라고?
두 사람이 똑같을걸?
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.
음. 옷 넉넉하네. 옷 벗은 거는 가방에 있어?
어.
어, 오케이.